원래 이 느헤미야서가요, 에스라서와 함께 하나의 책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서가 제일 에스라서, 그리고 느헤미야서가 제이 에스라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학자들이 보니까, 아, 저자가 다르니까 이게 에스라서로 하지 말고 두 권으로 분리를 하자. 그래서 이제 에스라서 그리고 느헤미야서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성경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이, 있다라는 거 일단 알고 계시고요. 어, 먼저 이 책의 이름이요. 그 이름이 바로 느헤미야서지 않습니까? 이 느헤미야라는 뜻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이 나의 위로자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고 상호간에 영향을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뭐 그게 좋든 또 좋지 않든 그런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만나면요, 아, 정말 따뜻하고 또 위로가 되는데 어떤 사람은 만나기 싫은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오늘 느헤미야라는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처럼 먼저 우리가 오늘 이걸 좀 축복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의 위로자임을 먼저 깨닫고, 어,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고 사는 우리가 이제 또 다른 사람의 위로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또 가득 가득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먼저 축복하고 시작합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이 느헤미야가 이제 우리에게 주는 이 말씀 통해서, 어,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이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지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일 절. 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 보면 어떤 정보를 좀 얘기해주고 있는데, 느헤미야가요, 하가랴의 아들이라고 하죠. 요즘 시대로 치자면요, 어, 교포 삼 세, 교포 삼 세 정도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이제 그 아들인 하가랴, 아버지인 하가랴가 태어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느헤미야가 태어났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교포 삼 세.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교포 삼 세 정도가 되면 원래 막 자기 나라가 막 그립고 막 가고 싶고 뭔가 추억이 있거나 그렇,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미국에 살고 있는 예를 들면 뭐 재미교포 삼 세가 삼 세에게 어, 당신은 한국이 너무 좋냐, 가고 싶냐, 그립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뭐 상황마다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미국 사람들보다 한국에 대해서 뭐 조금 더 알고 있는 정도? 그리고 아마 한국어도 그렇게 잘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 문화가 이미 다 정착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뭐 한국이 막 가고 싶거나 그립거나 그렇지 않을 거란 말이죠.
왜 그래요? 그, 그 나라의 문화를 이미 받아들이고 그곳에 이제 정착을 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생각하기엔 느헤미야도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 같아요. 부와 명예를 가진 출세한 사람이기도 하고 그곳에서 이미 오랫동안, 어, 자기의 삶을 가, 어, 갖춰줘서 안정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 그렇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 절 말미에 보시면요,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라고 이렇게 또 정보를 하나가 줘요. 이 수산궁은요, 고대 페르시아 제국에 수도가 있었는데 그중 한 군데가 바로 수산궁이 수도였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왕궁에 있는데 그가 그 중에서 어떤 직책이었냐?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왕의 술 관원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걸 학자들이 따르면요, 이 당시 제국에는 모든 궁궐에는 항상 왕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쿠데타를 많이 시도하는 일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들은 항상 독살에 대한 위험이, 어, 따르곤 했습니다. 그래서 왕 옆에는 누가 있었냐? 어, 바로 왕 옆에 듬직하게 지켜준 술관원이 있었던 겁니다. 왕이 먹을 음식을 미리 맛보고 상태가 어떤지를 체크하는 역할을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음식을 먹고 이 음식엔 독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거죠. 우리나라로 치자면 약간 기미상궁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이렇게 중요한 자리는요, 어떤 사람이 그 자리를 맡고 있을까요? 왕이 특별하게 또 각별하게 신임을 하는 사람만이 그 자리에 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왕과 그렇게 끼니 때마다 얼굴을 대면할 정도로 왕의 신임을 얻는 자리에 있었던 자가 바로 느헤미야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처럼 이곳의 문화에 정착을 이미 한 상태고 또 부와 명예도 가졌고 또 왕의 신임까지도 얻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느헤미야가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 내용이 바로 이 절과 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아멘. 네, 느헤미야의 형제였던 형제 가운데 한 명이었던 하나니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다녀온 거예요. 그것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요, 하나니한테, 그 형제에게 예루살렘 사람들의 상황이 어떤지를 물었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알게 된 소식이 아주 어, 참담한 상황임을 알게 됐어요. 이 당시 그 유다와 예루살렘이 어떤 상황이었냐 이야기를 드리면, 우리가 이제 에스라서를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 역사적인 내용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있죠. 먼저 고레스 왕의 칙령을 통해서 스룹바벨이 포로들을 이끌고 일 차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일 차 귀환을 해서 뭘 했어요? 성전을 재건하죠. 이 성전의 이름을 뭐라고 보통 이야기하냐면 스룹바벨 성전이다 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느헤미야가 지금 있는 이 시대보다 약 한 십 년 전쯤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으로 에스라가 사람들을 이끌고 이 차로 귀환을 하죠. 그죠? 그러니까 에스라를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말씀에 대한 각성과 또 신앙이, 신앙을 회복하는 계기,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의 선민으로서의 다시 한번 그것들을 회복하는 계기, 즉 내면의 성전을 재건하는 시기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에스라서를 통해서 이미 나눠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이게 쭉 그림이 잘 그려지실 거예요. 맞죠? 이처럼 이스라엘에 있는 국가로서의 회복을 위해 이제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 성벽을 재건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 성전을 재건할 때보다 더 강하고 더 빡센 그런 대적들의 방해와 핍박이 있었다. 그래서 이 성벽을 짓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시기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성벽이 없다 보니까 다른 민족들에게 노략질을 당하고 큰 환난과 능욕에 시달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너무나도 참담하고 암울한 상황을 느헤미야가 듣게 된 것입니다. 자, 이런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 반응이 궁금해요. 과연 이 느헤미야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사 절 말씀이에요. 사 절 말씀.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참담하고 암울한 상황을 들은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수일을 울며 금식하고 기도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앞서 우리가 살펴본 느헤미야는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교포 삼 세쯤 되고 자기는 살아가 먹고 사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부와 명예도 갖춰져 있는 그런 상황과 그런 자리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뭐 자기의 나라에 큰 관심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참담하고 암울한 상황을 들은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수일을 울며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을 볼 때 알고 보면 그 느헤미야의 관심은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 무너진 예수라, 예루살렘에 관심과 마음이 쏠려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라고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느헤미야야, 네가 지금 이 왕궁에 있는 이유를 아느냐라고 말이죠. 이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포로였던 사람이에요. 포로였던 민족이었잖아요. 그 포로된 민족에서 왕의 술관원 자리에 누가 있게 했을까요? 왜 이 자리에 굳이 있게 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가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가 이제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하나니를 통해 가르쳐 주시고 가야 할 길을 이미 살짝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 길은 자신이 누렸던 것을 이제 포기해야 하는 길이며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고통과 아픔을 아는 것으로, 그리고 공감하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고 이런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하면서 나아갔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분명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부와 명예를 누리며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과 그런 조건과 그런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안주하고 자신의 부와 명예만을 추구하며 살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에 관심을 가지고 그 고통과 아픔을 공감하는 데서 어, 그치지 않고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반응했던, 반응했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저는 이 지점에서 마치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처럼 느껴져요. 느헤미야야, 네가 그 자리에 있는 이유를 아느냐라고 말입니다. 느헤미야야, 네가 그 자리, 바사 왕궁에서 왕의 신임을 받고 있는 그 자리에 있는 이유를 아느냐라고 말이죠. 저는 하나님의 이 질문에 느헤미야가 자신의 환경과 상황보다 하나님 백성, 즉 공동체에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향하고 있었음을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느헤미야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물어보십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이죠. 네가 그 자리에 있는 이유를 아느냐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과연 무슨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어떤 것에 마음을 두고 무엇에 관심을 두고 살고 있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도 내게 주어진 것에 자족하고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기보다 어, 내가 가진 것들, 내가 가진 소유들, 내 물질이나 내가 가진 것들이 더 좋은 환경으로, 더 나은 조건을 위해 마음을 쏟고 그것에 내 마음과 내 시선과 내 관심이 거기에 있진 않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그런 것들을 목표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나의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느헤미야는 자신의 안위와 안전, 부와 명예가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그 영혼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그들의 형편에, 그들의 상황에 눈물을 흘리고 더 나아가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로 맡기며 나아가는 적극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이 되어주시길 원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내 주변을 돌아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속한 그 모임에서 혹시 누군가에게 말 못할 삶의 형편 때문에 힘들고 아픈 사람들이 있진 않은가. 그리고 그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마음으로 내가 지금 속한 교회 공동체 안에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진 않은지 두루두루 살펴보시는 그 성도님들이 되어주셔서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한, 나에게만, 내 삶에만 몰두하는 그런 외롭게, 외롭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의 아픔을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주고 그렇게 더불어 살아갈 때 이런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생명이 회복이 되고 아픔이 회복이 되고 치유가 있는 그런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역할이 무엇인지 두루두루 잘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역할들이, 그것이 내 눈에 보이면요, 그 역할을 거뜬히 감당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의 필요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위해, 과연 내가 섬길 것은 없을까? 내 형편보다 더 힘든 사람은 없을까를 돌아보셔서 정말 교회에 오면 와, 진짜 이 교회에 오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고 너무 행복하다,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귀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어, 제가 섬기는 청년부 얘기를 좀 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 청년부가 지금 어, 책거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제 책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면서 이제 우리 청년들의 어, 믿음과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것들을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책을 시작해서 지금 칠 주 동안 진행을 하고 이렇게 쭉 공부를 하고 서로 서로 나누는데, 이번 주에 그 책을 딱 마무리를 했어요. 이번 주일에. 그래서 이제 책거리를 한 기념으로 야, 얘들아, 이게 책돌이 했으니까 소감을 한번 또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한번 나와서 얘기를 해봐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한 소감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친구가 한 말을 제가 이렇게 글자로 어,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글자로 정리를 했는데 제가 그 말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친구가 없어서 너무 외롭고 고민이 되고 슬펐었는데 여기 낮은담 교회에 와서 많은 사람들을 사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책도 읽어서 즐겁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사귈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만약 이 교회가 아니었으면 저는 여기에서 끝났었을 거예요. 여기 와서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음. 제가 주, 주일날 안 그래도 이 얘기를 듣고 아, 엄청 울었거든요. 근데 이걸 이야기하는 바람에 청년부 전체가 울음바다가 됐어요. 계속 다 훌쩍훌쩍하고 뭐 지금 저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데도 지금 이야기하니까 또 눈물이 나려고 그러는데, 제가 그러니까 낮은담 교회에 와서 사실 그 어떤 날보다 참 보람이 있고 참 즐겁고 참 행복한 주일로 내 주, 제가 죽을 때까지 제 기억에 남는 하루가 그날이 됐어요. 성도님들, 저는 이게 우리의 역할이자 바로 교회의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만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프고 힘들고 어려움 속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을 만나셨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대단한 분이니까 너희들 안 믿으면 큰일 나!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에 관심을 두시고 어떤 것에 마음을 향하고 계신지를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시지 않았습니까? 한 영혼을 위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셔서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가 이제 하나님의 위로가 될 수 있는 이런 역할들을요, 맡은 그 자리에서 감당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요, 이러한 따뜻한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진짜 참된 신자답게 세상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는 그, 그 지점, 그 필요와 마음을 나누고 베푸는 그 풍성한 믿음의 삶을요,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